일. 한국 합참, 북한, 삼십일 일 동해상에서 발사체 수발 발사. 북한이 엿새 만에 다시 미상의 발사체 수발을 발사했다고 한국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이 삼십일 일 새벽 함경남도 호도반도 일대에서 미상의 발사체 수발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은 군이 추가 발사에 대비해 관련 동향을 추적 감시하면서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은 앞서 지난 이십오 일 호도반도에서 동해상으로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 이 발을 발사했었습니다. 북한이 이번에 쏜 발사체가 어떤 종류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십육 일 관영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미사일 발사가 첨단 무기를 반입하고 군사연습을 강행하는 한국 정부에 대한 경고였다고 밝혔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에 대해 북한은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 완화에 도움이 안 되는 행위를 중지하라고 촉구한 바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이십칠 일 기자들에게 북한이 발사한 것은 그냥 단거리 미사일로 전혀 개의치 않는다고 말했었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 위반이지만 미국과 한국 정부는 대북 협상 재개를 위해 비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이 미 하원 대북 제재 강화 법안 상정. 국방수권 법안 내용과 동일. 북한과 거래하는 개인과 기업의 금융거래를 돕는 해외 금융기관의 secondary 보이콧, 즉 제삼자 제재를 부과하도록 하는 내용의 법안이 미 하원에 상정됐습니다. 최근 하원 본회의를 통과한 국방수권 법안에 포함된 내용과 동일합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 하원 금융위원회 소속 공화당 앤디 바 의원과 스티브 스타이버스 의원이 지난 이십육 일 오토 웜비어 북한 핵 제재 법안 H R을 상정했습니다. 보어가 삼십 일 입수한 이 법안은 북한과 거래하는 개인과 기업의 금융거래를 돕는 해외 금융기관의 secondary 보이콧, 즉 삼자 제재를 의무적으로 부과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최근 하원 본회의를 통과한 국방수권법안에 담긴 대북 제재 조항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대북 제재 강화 조치가 향후 국방수권법안에서 제외되더라도 별도의 법안으로 추진할 가능성을 열어둔 겁니다. 앞서 바 의원과 스타이버스 의원은 대북 제재 강화 조항을 하원 국방수권법안에 수정한 에이치 점 엄트 형태로 발의했으며 하원은 지난 십이일 이 조항 등이 포함된 국방수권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상원에서도 하원과 유사한 내용의 대북 제재 강화 조항이 담긴 국방수권법안이 통과됐으며 현재 상하원 군사위 지도부는 단일 국방수권법안을 위한 조율을 진행 중입니다. 앤디 바 의원이 주도한 이 법안은 올 회기 하원에서 별도의 법안으로 발의된 첫 대북 제재 강화 법안입니다. 법안에는 재무부가 대북 거래에 연관된 개인과 거래하는 해외 금융기관의 미국 내 차명계좌 혹은 환계좌 유지, 개설을 금지 또는 엄격히 제한하도록 하는 조치들이 담겼습니다. 해외 은행은 북한과 거래하거나 미국의 달러 접근을 차단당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도록 하는 조치입니다. 바 의원에 따르면 이 조치는 북한은 물론 해외 국가에 가한 미국의 제재 조치 가운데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또 북한과 거래하는 개인과 기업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 나라에 대해 국제금융기관의 미국 대표가 미국의 투표권과 영향력을 활용해 해외 원조를 제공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도 법안에 담겼습니다. 앤디 바 의원은 지난 회기에도 이 같은 내용의 법안을 상정해 이천십칠 년 시월 하원 본회의를 압도적 찬성으로 통과했지만 상원 본회의의 문턱을 넘지 못했었습니다. 상원에는 이미 유사한 내용의 대북 제재 강화 법안인 오토 웜비어 대북은행 업무 제한 법안, 브링크 액트, 이 별도의 법안으로 지난 삼월 상정돼 은행위에 계류 중입니다. 앤디 바 의원에 따르면 하원의 대북 제재 강화 법안에는 중국은행을 겨냥한 제재 조치가 포함되지 않은 것이 상원 법안과 다른 점입니다. 한편 상하원에 계류 중인 대북 제재 강화 법안은 앤디 바 의원의 이번 법안 외에 상원의 브링크 액트, 대북 금수 조치에 초점을 맞춘 상원의 리드 액트 등 총 삼 건입니다. 삼. 미 당국자, 지난주 북한 측과 판문점서 만나 머지않아 실무 협상 재개 의사 전해와. 미국 정부 관계자들이 판문점에서 북한 당국자들과 만나 실무 협상 재개 의사를 전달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스티븐 비건 대북특별대표가 아세안 지역안보포럼 에이알에프에 참석하는 폼페오 국무장관의 순방길에 동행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실무협상 재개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함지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이 머지않아 in the near future 미북 실무협상을 재개할 의사를 전달했다고 트럼프 행정부 관계자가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삼십 일 보어에 최근 북한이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 측의 협상 재개를 언급했다는 보도 내용이 사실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그러나 보도에 언급된 것처럼 협상 재개 시점은 매우 조만간, very soon, 이 아닌 머지않은 시점으로 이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로이터 통신은 미 고위 당국자를 인용해 북한 당국자가 지난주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 counterpart에게 비핵화 협상 재개를 위한 실무 협상이 매우 조만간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통신은 이 고위 당국자가 한반도에 있었으며 지난달 삼십 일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판문점 회동 당시 촬영한 사진을 전달하기 위해 비무장지대 디엠지를 방문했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 위원장과 회동한 뒤 기자들에게 이에서 삼 주 내에 실무 협상을 열기로 합의했다고 말했지만 이후 사 주가 지난 현 시점까지 실무 협상 재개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 측 당국자가 직접 실무 협상 재개를 언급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실제로 실무 협상이 재개될지 주목됩니다. 이런 가운데 아세안 지역안보 포럼 에이알에프 참석을 위해 출국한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의 순방길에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특별대표가 동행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미 국무부 대변인은 보허에 비건 대표가 아세안 관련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폼페오 장관과 함께 태국 방콕으로 간다고 말했습니다. 폼페오 장관은 다음 달 일 일 미국과 아세안 국가들 간의 장관회의를 공동의장 자격으로 주재하며 이 일에는 에이알에프에 참석합니다. 폼페오 장관은 이십구 일 워싱턴 경제클럽이 개최한 대담에서 북한과의 비핵화 실무 협상이 조속히 열리길 바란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다만 에이알에프 기간 중 북한 측과의 접촉이 있을 것이냐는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일부 언론들은 북한이 리용호 외무상 대신 김재봉 태국 주재 대사를 에이알에프에 파견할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과의 좋은 관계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삼십 일 백악관에서 기자들에게 김정은과 나의 관계는 매우 좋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무슨 일이 있을지 지켜볼 것이라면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선 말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아닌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이 대통령에 당선됐더라면 지금쯤 북한과 큰 전쟁을 하고 있을 것이라면서 지금은 조금도 그런 상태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 위원장과의 좋은 관계를 거듭 확인하면서 나는 그를 좋아하고 그도